우리가 계속해서 이 주님의 기도를 함께 배우면서 또 묵상하면서 사순절을 이렇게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미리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면서 보다 거룩하고 경건한 사십 일을 보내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그 의미 있는 사순절 다 보내고 계신가요? 사순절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살아가고 계시죠? 우리 교회는 이번에 이번 사순절에 두 가지에 도전한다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는 주님의 기도를 매일 묵상하고 암송하는 것까지 여러분 모두 잘하고 계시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꼭 하시면 좋겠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요, 매일 여러분들이 주님의 기도를 읽고 묵상하고 또 암송하다 보면 그 기도가 내 마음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그리고 그 쌓인 기도가 결국은 여러분의 기도가 돼요. 여러분 주기도문에서 기도라고 하는 글자가 빠지면요, 그저 주문이 될 뿐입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면서 주문만 외울 수는 없잖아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매일 주님의 기도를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면서 더 이상 내 소원풀이에 불과한 그런 주문 같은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알려주신 주님의 기도를 잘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그런가 하면 한 주 한 잔 우리가 커피 금식하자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죠. 잘 동참하고 계세요? 너무 어렵죠? 이게 저도 굉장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제 일주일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월요일 딱 하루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카페에 가서 좋아하는 커피 한 잔을 딱 마시면서 유일하게 좀 이렇게 마음에 쉼을 얻는 시간이 있는데 지금 두 주째 저도 절제하고 있습니다. 그 커피 한 잔이 저에게 너무 큰 행복이지만 딱 다섯 번만 참으면 그 기쁨을 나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그 장애인들과 함께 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어 이게 정말 참아지더라고요. 이게 고작 커피 줄이는 것만으로도 이 땅의 장애인들을 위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정도 절제쯤은 백 번도 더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께도 도전합니다. 물론 이 오래된 습관을, 커피 한 잔 마시는 오래된 습관을 한순간에 절제한다는 게 결코 쉽지는 않을 거예요. 특히 이제 너무 피곤하잖아요. 우리 피곤한 현대사회에서 커피 안 마시는 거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일주일에 딱 한 잔, 우리의 그 작은 절제로 인해서 삶의 희망을 얻는 우리의 이웃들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모두 기쁨으로 이 작은 고난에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권면드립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왜 자꾸만 이런저런 이렇게 프로그램을 하면서 여러분을 이렇게 귀찮게 할까요? 왜 여러분의 삶의 변화를 자꾸 촉, 촉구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하나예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보다 성숙한 크리스천으로 자라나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런 것들을 진행하는 겁니다. 이게 잘 모르겠어요. 목사의 욕심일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 여러분들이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켜 나가는 그런 귀한 교회 또 귀한 성도가 되기를 정말 꿈꿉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교회에서 진행하는 이런 소소한 프로젝트에 정말 여러분들이 성의껏 참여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우리 교회가 단 한 번도 작은 교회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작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교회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작지만 큰 교회라는 사실을 믿어 의심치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크게 쓰시고 계시거든요. 어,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이 크게 쓰시는 교회를 작은 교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행하는 이 선한 사업들의 뭐 규모나 재정적인 면에 있어서 아직은 조금 미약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이제 첫걸음이니까요. 누가 첫걸음부터 거창하게 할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귀하게 보시고 귀하게 쓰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면 큰 교회입니다. 아니, 저는 단순히 큰 교회를 넘어서 위대한 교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우리가 내 건물 유지하려고 그렇게 아등바등 살아가는 교회가 아니라 어떻게든 우리 이웃들 도우려고 발버둥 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 교회가 너무 위대한 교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그런 위대한 교회의 위대한 성도라는 사실에 그 자긍심을 가지시고요, 자랑스럽게 신앙생활 하시기를, 또 그에 합당한 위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거에는 아멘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엎드려 절받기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laughs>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 지난주에 우리가 기도의 대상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누구에게 드리는 거라고요? 기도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어, 계속해서 오늘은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 그 기도의 목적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기도는 무엇을 위한 기도일까요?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저는 이걸 좀 세 가지로 나눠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구 절 하반부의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읽겠습니다. 시작. 이름이 아멘. 이 본문에 말한, 본문이 말하는 이름이라고 하는 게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뜻합니다. 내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에요. 곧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는 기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도록 드리는 기도, 이게 기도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근데 우리가 이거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또 유대인들이요, 이 사실을 모르지 않았어요. 하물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기도의 목적이 그 기도하는 대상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것이야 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근데 왜 굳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행위입니다 라고 굳이 가르쳐 주신 것일까요? 그 이유가 간단해요. 우리가 생각보다 아는 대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의 그 이렇게 주보 보시면 제가 이렇게 그 서론에 한 가지를 좀 부탁해 드린 게 있어요. 각자 기도 제목을 세 가지씩 적어보세요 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뭐 적으신 분들도 있고 아직 못 적으신 분들도 있고 마음속으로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한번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도 제목을 직접 적어보시면서 스스로 한번 그 기도 제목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러분의 기도가 무엇을 위한 기도인가? 혹시 거기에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 제목이 하나라도 적혀 있는가? 아, 우리가 정말 솔직하게 우리의 기도 내용을 살펴보면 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무리하기에 차마 민망한 내용들이 얼마나 많이 등장하는지 모릅니다. 부르기는 하나님을 부르거든요. 근데 기도의 주인공은요, 전부 나예요. 늘 하나님 저 힘들어요. 하나님 늘 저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기도가 늘 이런 식입니다. 늘 나라는 거예요, 초점이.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의 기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율법도 잘 지키고요, 금식도 헌금도 잘하고 있어요. 저 구원해 주세요. 그러니 저 축복해 주세요. 이게 제자들의 기도라고 다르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기도했어요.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고 나면 그 좌편에 그 우편에 저를 앉혀주세요. 저를 이 땅의 통치자가 되게 해주세요. 이게 예수님을 향한 그들의 간구와 고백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런 제자들의 이 기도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야, 이거 정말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겠구나. 잘못됐구나. 이게 진정한 기도란 무엇인지 기도의 참된 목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어, 이런 심정으로 우리에게 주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거듭 말씀드리지만 기도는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 드리는 거라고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을 위한 소원풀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믿음의 고백이 진정한 기도의 목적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데 그러면 누구로 인해서 그 영광을 받으셔야 될까요? 바로 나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냥 스스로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지만 그냥 영광 받으세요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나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주님의 기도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나로 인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을, 이, 문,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풀어보자면 이렇게 의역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이름이 그분의 자녀인 나로 인해서 거룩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그분의 자녀인 나로 인해서 거룩해지기를 바랍니다. 이 말은 곧 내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하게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심을 담고 있는 겁니다. 내가 거룩하게 삶으로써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기를 바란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에서 영광을 받으실 수 있으실까요? 바로 하나님을 믿는 나의 삶의 모습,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지난주에 저희 아버지께서요, 저희 아이들, 그러니까 손주들, 저 말고 <laughs> 손주들, 손주들 먹으라고 과일을 사서 이렇게 보내셨어요. 근데 이렇게 제가 딱 열어보니까요, 과일이 다 상해 있는 거예요. 이게 못 먹을 정도로, 다 버릴 정도로 상해 있더라고요. 이게 근데 한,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지난번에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께 이제 전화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아버지, 거기 아버지가 늘 단골로 가서 사시는 거기 너무 상품이 안 좋으니까 이제는 거기서 좀 과일 좀 사지 마세요. 지난번에도 썩은 과일을 팔아서 그거 다 버렸는데 왜 또, 또 똑같이 거기서 사셨어요? 그랬더니 저희 아버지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이, 그 가게 주인이 교회 권사야. <laughs> 그래서 내가 일부러 거기 팔아주는 거야. 아, 이제 가면 안 되겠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요. 와, 이 말을 딱 듣는데 제 얼굴이 너무 화끈하는 거예요. 이게 만약 제가 목사가 아니라 그냥 안티크리스천이었다면 과연 아버지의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사람을 욕하고 교회를 욕하고 나아가 하나님까지 욕하지 않았을까요? 적어도 그 가게에서 저처럼 썩은 과일을 산 사람들이 여럿 있을 텐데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이미지로 비춰지고 있을까요? 어, 이렇게 보자면 정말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이미지가 형성된다라고 하는 그 말이요, 그저 근거 없는 이야기만은 아닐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가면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여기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정직하게 살아가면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정직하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요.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거룩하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처럼 세상이요, 우리의 삶을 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배워갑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세상과는 구별되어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아, 저게 크리스천이구나, 아, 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은 저런 분이시구나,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깨달으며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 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인도의 정신적인 지주로 알려져 있는 간디라는 사람이 있죠. 이 간디의 자서전을 보면 기독교에 대한 굉장히 유명한 일화가 하나 등장하거든요. 간디가 힌두교 신자였어요. 근데 성경책을 보고 굉장히 큰 감명을 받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가리켜서, 야, 이건 정말 종교 중에 종교다, 모든 종교의 다이아몬드다, 이렇게 고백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그는 실제로 이 기독교로의 개종을 심각하게 고민합니다. 그래서 주일에 교회를 찾아가기까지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끝내 기독교로 개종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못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그가 만났던 기독교인들 때문이었어요. 실제 간디가 이제 이 간디라고 하는 사람이요, 영국에서 유학을 했는데 유학, 영국에서 유학할 당시에 그가 이제 주일 예배에 참석하려고 교회에 갔답니다. 근데 거기서요, 그가 인도 사람이라고 하는 이유 하나만으로 교회 출입을 금지당합니다. 그러니까 몇 번을 시도했는데 인도 사람은 우리 교회 들어오지 못합니다. 여기저기서 다 거부를 당한 거예요. 아울러서 이 인도인들을 향한 이 기독교인들의 정말 무차별적인 인종차별과 폭력을 경험하면서 그는 기독교인들에 대한 실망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대로 기독교를 떠나버리고 말아요.
그리고 아주 유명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예수는 좋아하지만 기독교인들은 싫어합니다. 그들이 예수와 조금도 닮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예수는 좋아하지만 기독교인들은 싫어한대요. 왜냐하면 기독교인들이 예수님과 전혀 닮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성경을 읽는다. 믿는 자들이 읽는 성경은 성경책이고 믿지 않는 자들이 읽는 성경은 믿는 자들의 삶이다. 어, 세상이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저로 말미암아 거룩해지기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요, 곧 나의 삶을 통해서 아버지의 거룩하심을 제가 세상에 드러내겠습니다 라는 다짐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모두 이러한 결단 속에서 주님의 기도를 드리셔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바가 굉장히 명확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 오직 거룩함과 온전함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삶의 목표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다 찾아보세요. 성경에요, 성공해라, 출세해라 이런 말이요, 단 한마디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기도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곧 내가 온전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거룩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여러분 세상에서 잘 살아야죠. 세상에서 인정받고 칭찬받고 부유하고 명예롭게 멋지게 살아가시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 속에서요, 절대 거룩함을 놓치지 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으로 인해서 영광 받으시는 순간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보다 높아지고 보다 부해지고 보다 유명해지는 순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거룩하게 살아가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여러분으로 인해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걸 꼭 기억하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제 두 번째 기도의 목적 십 절 상반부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굉장히 짧아요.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말은 곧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기도, 의미의 기도예요. 이 말을 보다 쉬운 말로 바꿔서 표현을 하면, 비록 나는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겠습니다, 이런 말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간다는 말의 뜻이 무엇일까요? 대한민국에서 제정한 대한민국 국법의 통치권 아래서 그 법을 지키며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국민이 되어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은요, 하나님 나라에서 제정하신 법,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겠습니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국민에게는 그 나라 백성으로서 누려야 할 권리가 있는 반면 또 동시에 반드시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남자라면요, 누구나 국방의 의무를 다 해야 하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납세의 의무를 다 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권리는 누리면서 의무는 지키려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발견하곤 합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 보면 어떠세요? 막 속에서 열불이 나죠. 야, 납세의 의무를 안 지킨다고? <laughs> 그러면 내 세금으로 제가 잘 먹고 잘 사는 거야? 막 속에서 열불이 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요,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서 그런 역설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돌이켜봐야 한다는 거죠. 우리 모두가 날마다 주님의 기도를 드리면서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곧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말은 내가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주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아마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특권일 거예요. 천국 티켓을 가졌다는 건 놀라운 특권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매 순간 이 땅에서 그 권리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구원의 기쁨과 감격 속에서 매일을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이러한 성도의 권리는 당연하게 받아들이면서 정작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지켜야 할 의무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한다는 겁니다. 이 세상의 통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이 세상의 질서와 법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그 의무를 우리는 너무 쉽게 저버린 채 살아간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된 삶이 아니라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하는 삶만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한번 우리가 다시금 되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처럼 우리가 매일 주님의 기도를 드리면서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고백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그 정체성을 매 순간 기억하고 결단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도 이 중요한 사실을 또 까먹고 살았네요. 그렇죠. 저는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죠. 하나님 나라 국민답게 거룩함과 정직함의 의무를 다, 다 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기도를 드리실 때마다 우리는 이렇게 매 순간 고백하면서 우리의 삶을 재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결단한 대로 정말 거룩한 삶을 살아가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세요? 성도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요, 굉장히 당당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언제 가장 떳떳할까요? 나에게 주어진 의무를 다하는 순간 가장 떳떳해집니다. 여러분, 그저 돈 많이 벌었다고 떳떳하지 않아요. 지위가 높아졌다고 떳떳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따금씩 뭐 장관 후보라든지 국회의원이라든지 어, 그 사람들을 위한 청문회 같은 걸 티비에서 보게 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우리 국민들을 대표해서 나라를 위해 일할 자격이 있는가 없는가, 이걸 좀 검증하는 시간이에요. 근데 이때 이 사람을 검증하는 기준이 뭐예요? 하나예요.
이제껏 이 사람이 국민의 의무를 제대로 행하면서 살아왔는가? 딱 이거 하나 보는 겁니다. 성실하게 세금 잘 내왔는가? 위법행위 없이 경제활동 잘 해왔는가? 어, 근데 이거를 못 지키니까, 이 간단해 보이는 걸 못 지키니까 맨날 고개를 푹 숙인 채 뭐라 그래요? 국민 여러분을 실망시켜서 죄송합니다. 이게 늘 반복되는 레퍼토리인 거예요. 돈이 많건 지위가 높건 상관없어요. 국민으로서 자신의 의무를 다하지 못하면 이렇게 늘 고개 숙이는 처량한 신세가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스스로 나는 천국 백성이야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신다면 이 천국 시민의 특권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의무도 함께 지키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 의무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하신 하나님 나라의 법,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성경에 있는 팩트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성도의 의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물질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교회와 이웃들을 사랑하셔야 합니다. 가난하고 연약한 이웃들을 돌보셔야 돼요. 세상에서 죄 짓지 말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거룩하고 정직하고 화목하게 살아가셔야 합니다. 조금 더 용서하고 조금 더 베풀며 살아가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그분의 말씀대로 떳떳하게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또 이 세상 앞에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십 절 하반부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아멘. 어, 이 구절에서요, 어, 하늘은 하늘나라를 뜻하거든요. 그리고 땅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뜻합니다. 즉 하나님의 뜻이 하늘나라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좋겠다라는 걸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이 말씀 역시 그 앞에 우리가 나누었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하는 어, 말씀과 같은 맥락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나로 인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기도하듯이 바라듯이 나로 인해서 또 우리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의미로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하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 땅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한 방법은 오직 하나예요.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분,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들은 교회에도 나오지 않고요, 예배도 드리지 않고요, 성경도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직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만 보면서 아, 저렇게 살아가는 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사랑하고 용서하고 베푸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렇게 깨닫는 방법 외에는 그들이 하나님을 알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기도는 하늘나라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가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이 땅에서 그 뜻을 이루며 살겠습니다 라는 적극적인 결단의 의미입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그러한 삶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가는 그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내가 잘 감당하겠습니다. 이런 결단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것도 답은 하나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요, 오직 성경을 통해서 스스로를 계시하셨어요. 물론 성경이 기록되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뭐 여러 가지 자연현상이라든지 기적들을 통해서 자신의 뜻을 계시하시기도 하셨습니다. 혹은 어떤 특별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음성을 직접 이렇게 말씀하셔서 계시를 하시기도 하셨어요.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는 일반 계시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을 이 땅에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계시하시기도 했는데요. 바로 스스로 이 땅에 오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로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직접 오심으로 자신을 이 땅에 드러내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신학적인 용어로는 특별 계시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그 이후에요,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대부분의 경우 오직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우리에게 계시하세요. 물론 우리가 이제 기도하는 중에 직접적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든지 환상을 보는 경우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반드시 말씀으로 검증을 받으셔야 돼요. 뭐 이를테면 여러분들이 너무 돈이 필요해. 그래서 돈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정말 뭐 얼마가 필요해요. 그 돈을 좀 저에게 주시면 좋겠어요. 기도하는데요, 기도하는 중간에 갑자기 친구의 지갑이 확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에요? 아, 주님이 나에게 친구의 지갑을 보여주셨으니 거기에서 날 위한 돈이 예비되어 있나 보다. <laughs> 그 지갑을 가져야 되겠구나. 이렇게 여러분들 이 말씀을 받아들이셔야 될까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요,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 분명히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어, 분명하게 명시가 되어 있으니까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겁니다. 이처럼 대부분의 경우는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혹은 설교를 듣는 중에 하나님의 뜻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도 않고 듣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기 원합니다 라고 하는 기도가요, 사실 그 자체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지도 못하고 또 지켜 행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은요, 정말 거짓말쟁이에요. 성경이요, 이게 저의 말이 아니에요. 이 제, 이 거짓말쟁이라는 표현이 제 표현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 요한이요, 성경에 그렇게 써놨어요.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 보면요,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거짓말쟁이라는 거예요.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성경이요, 분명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곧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드러난다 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증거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하는 것은 곧 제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겠습니다. 제가 말씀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는 결단을 드리는 것과 똑같은 의미라는 거예요.
어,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정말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모르는 게요, 죄는 아니에요. 모르는 게 죄는 아닙니다. 하지만 자랑도 아니에요. 말씀을 모르는 게 자랑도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을 모른다라는 사실을요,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우리를 향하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생 사용 설명서예요. 곧 성경을 알아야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바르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반대로 말하자면 성경을 모르는 만큼 내 인생에 대해서도 모른다라는 말과 똑같은 의미인 거예요. 그런 여러분, 부디 말씀을 읽으시고요, 말씀을 묵상하세요. 나를 향하신, 내 삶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말씀을 통해 깨달아 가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우리 교회와 또 우리 가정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 나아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한 하나님의 뜻, 그 모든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이 오직 한 권의 책, 성경책에 다 담겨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오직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이 땅 가운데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